아, 오늘 그 게임 할까? 추천받았던 게임 한번 해볼까? 근데 깔아야 돼요. 무슨 게임이냐면 이건가? Sound customizer. Car customizer. 아, 자동차도 customizing을 따로 할 수 있구나. 아씨, 이게 뭐임? 라운드를 깨면 깰수록 새로운 스킨을 얻을 수가 있네. 타이어 색깔도 바꿀 수 있... 앞 타이어랑 뒷 타이어랑 다른 거 봐. My design. 내가 직접 그릴 수도 있나 본데? 어, 뭐야, 가수일 수도 있어. <laughs> Sound customizer, 이게 물론이지. Car 엔진 소리 normal. 이걸 이제 녹음을 할 수 있다는 거지? 녹음하기. 아, variation이 또 여러 개가 있네. 어, 음, car impact. 뭘로 하지? 음, 띠용, 띠용. <laughs> 어, 이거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나? 탈탈탈탈탈탈탈탈탈탈탈탈탈탈. 고장난 차마냥. 이것도 부왕 부왕.
동, 동, 슝, 야, 슝, 야, 동, 슝, 야, 동, 아, 우,
어, 이걸로 한번 해볼까? <laughs> 미친!
슝, 동,
탈탈탈탈탈 탈탈탈. 이게 무슨 소리냐고 이게. 아, 들렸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맷돌 들림? 탈탈탈탈탈탈 탈탈탈 탈탈탈탈탈
또잉, 슝,
탈탈.
동, 슝.
아, 드디어 갔다. 아, 사운드 개 절묘한 거 봐, 씨. 아, 이거 개웃기네, 게임. 아, 개재밌는 게임이네, 이거. 지나가. 개또다제? 이거 뭐야? 우와, 커진다! 우와!
아! 아야, 마 졸았나?
어.
아야. New world unlock.
음.
바로 나오네. 아, 개웃겨. 똥. 뭔가 신박한 차 그리고 싶다. 뭐 없나? 아, 우리 thumbnailer 그 소스 중에 괜찮은 게 있을 것 같은데. 대기화면 박아도 되겠는데? 이거를 내 대기화면을 저장하고 아, 일단 한번 해볼까? 와! 이러면 잠깐만 타이어 못 참아. 타이어 히오스 해주면 안 되냐고요? 이거다.
딴딴.
풍선 라운드인가봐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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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예, 해봐야지.
야미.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휴.
<laughs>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얍, 얍. 무빙. 얍.
<laughs> 잘했다, 잘했다.
얍.
날아오르라 주...
얍. 휴.
무빙?
얍.
자, 들어가자. 준비해라잉. 시작한다잉. 무빙?
무빙.
뭐야? 뭐야 이게?
휘우.
아, 뭐해? <laughs>
무빙. 울.
아, 이런.
동.
아, 잠깐만!
휘우.
아니, 운전 똑바로 안 하나?
무, 무.
아! 저 무서워요. 저 이거 어떻게 가요?
와.
무빙?
휘우.
아, 뭐해? 뭐야, 이거 어떻게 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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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무빙.
와, 네!
우.
아, 뭐해?
무빙.
아, 우와, 우와.
휘우.
아, 뭐해?
아,
가만히 있어야 되나? 그럴까? 가만히 있어 볼까, 혹시?
무빙.
가만히 있어도 될 듯? 오,
무빙.
맞아!
무빙.
아.
우. 휘우.
아니, 운전 똑바로 안 하나?
무빙.
가자!
우.
오케이! 아!
무.
아!
휘우.
아, 뭐해? 가자, 가자. 이번엔 성공하는 거야.
무.
갔다가 다시 내려, 내려가.
무.
내려갈 때쯤 가는 거지. 그렇지. 이렇게 그냥 몸을 맡기는 거야.
Moving. 차가 뒤집어졌어요. 어, 됐다.
우,
휴, 넘어왔다. 무, 으, 으, 이, 이, 이. <laughs> 이야, 이야, 이야.
우, 후, 슝.
우, 날아간다. 우와.
아!
무, 여, 여기 맞나? Moving? 여기 맞겠지?
야!
Moving.
우,
우와, 잠깐만.
야호!
New world unlock.
동,
자, 이거 들으려고 게임한다, 이씨.
딴딴딴. 낑.
맵 전체적으로 보여줄 때 맷돌 노래 나오는 거 너무 웃김.
얍,
자, 들어가자. 준비해라잉. 시작한다잉. 무,
야미,
Moving, moving,
우, 후, 우, 야미,
어라? 넘어와 버렸는데요? 어, 아, 넘어가도 상관없네?
우, 우, 야미, 후,
아! <laughs> 미친.
음, 야미,
Moving,
후, 우, 야미, 우, 후, 후,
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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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우, 동,
아, 이거 진짜 어려운 게임이다.
야미,
아! 아, 뭐해?
야미,
어, 돌아가야 되는데?
오, 야미, 우, 야미, 오, 야미,
Moving, 아, 이거 조절이 안 돼.
우,
Moving.
후, 와,
야! 아!
우, 야미, 우, 야, 와, 후, 호, 우,
Moving.
우, 야호!
목 아플 때 하면 좋은 게임. 아, 이거 생각보다 그 관성이 있어가지고 애가 어머! 바퀴 하나로도 붙어 지린다. 자, 들어가자. 준비해라잉. 시작한다잉.
무
슝.
무 무빙
으아용. 아니, 운전 똑바로 안 한.
무빙
야!
무
이거 못 감.
무빙
밑으로 가야 되네. 여기로 가야 된다.
아, 뭐해?
아, 미안해.
Moving 야! Moving moving
비켜! 야!
Moving.
아,
아니, 운전 똑바로 안 하나?
왜?
Moving 무 무 무빙
우와! 어디로 가야 돼?
Moving moving
커지고
빠바바밤
무 Moving. 무 이야! 어, 됐다! 아, 드디어 넘어왔네.
Moving moving.
아, 어렵다.
야.
와, 키 겁나 헷갈려, 이거. 거꾸로 붙어서 가니까 왼쪽이 앞인지 오른쪽이 앞인지 엄청 헷갈리네. <laughs> 아, 이거 게임 진짜 골 때리고 웃긴다. 여기까지 할까? 아, 유튜브 거리 다 뽑은 것 같은데?
야.
개꿀재미노.